만약 성경의 이야기가 수천 년 전이 아니라 지금 쓰였다면 아마겟돈의 전조는 붉은 암송아지가 아니라 핵폭탄이 되었을 겁니다. 핵폭발처럼 무서운 광경은 없다고들 하죠. 하지만 체르노빌 원전 사고 이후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방사선으로 죽어간다는 공포가 그보다 더 무섭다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그런데 만약 체르노빌의 원자로가 갑자기 하늘로 날아오르고 그것도 초음속으로 하늘을 가로지르며 주위에 파괴의 불꽃과 방사능 구름을 흩뿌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이렇게 말하고 싶어질 거예요. 그런 일은 말도 안 돼. 원자로가 날아다닐 리가 없잖아. 하지만 그건 틀린 생각입니다. 사실 냉전 초기 연속 작동이 가능한 초강력 원자력 추진 대륙간 미사일을 개발하려는 계획이 실제로 있었거든요. 그 미사일은 수백 미터 고도를 날면서 죽음을 불러오는 방사성 물질을 지상에 뿌릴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생물과 무생물을 완전히 파괴하기 위해 이 공중을 떠도는 무시무시한 괴물은 결국 핵폭탄까지 떨어뜨리게 되어 있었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섬뜩한 계획의 이름은 플루토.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에 걸쳐 미국에서 비밀리에 추진됐습니다. 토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이 계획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플루토가 러시아의 부레베스트니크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도 함께 알아볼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슬램 프로젝트 혹은 플루토 계획이란 무엇인가? 슬램은 Supersonic Low Altitude Missile, 즉 초음속 저고도 미사일의 약자입니다. 이 슬램 프로젝트는 일반적으로 플루토 계획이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져 있죠. 이 프로젝트가 구상된 시기는 전 세계가 핵전쟁의 문턱에 서 있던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으로 핵심은 절대 격추당하지 않는 미사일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야 했는데요. 첫 번째는 비행 속도가 마하 쓰리 이상의 초음속을 기록해야 한다는 것. 두 번째는 레이더에 잡히지 않도록 가능한 한 지면에 가까운 초저고도로 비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사실상 무제한에 가까운 비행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엔진을 장착해야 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여기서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엔진의 구조인데요. 왜냐하면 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핵심이 된 기술이 바로 이 엔진이었기 때문입니다. 슬램 미사일이 하늘을 나는 체르노빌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게 된 것도 이 엔진 때문이었죠. 문제는 원자로를 공중에 띄우고 크기를 최소화하려면 불필요한 요소를 전부 제거해야 했다는 데 있습니다. 이때 불필요하다고 판단된 건 인원과 장비를 방사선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차폐 구조물이었죠. 다시 말해 이건 마치 아무런 보호 장비도 없이 노출된 원자로 바로 옆에 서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였는데요.
이 엔진의 작동 원리는 이렇습니다. 엔진의 공기를 원자로 내부로 통과시키면서 약 섭씨 천오백 도까지 가열하고 그 뜨거운 공기를 강한 방사능을 머금은 상태로 미사일 뒤쪽으로 강하게 뿜어내는 방식입니다. 이런 이유로 슬램 미사일은 사실상 체르노빌 원전 사고 몇 번을 합친 것보다도 훨씬 위험한 물건이었습니다. 체르노빌 원전의 사 호기가 폭발했을 당시 최대 수준의 방사선은 사고 후 처음 몇 분 동안만 퍼져나갔지만 슬램에 쓰인 엔진용 원자로는 비행 내내 작동하면서 몇 시간이고 대기 전체를 방사성 물질로 오염시킬 수 있었던 거죠. 플루토 계획의 탄생. 이 계획이 공식적으로 시작된 시점은 천구백오십육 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무렵 미국의 군사 전략가들은 핵전쟁이 일어났을 때 가장 비인도적인 방식으로 파괴가 이루어질 상황을 가정하며 적에게 단 한 점의 자비도 없는 무기를 개발하기 시작했죠. 미군이 목표로 삼은 건 순항미사일의 개발이었고 그 미사일은 소련까지 도달한 뒤 저고도로 레이더를 피하면서 적진 깊숙이 침투해 후방시설을 향해 핵탄두로 대규모 폭격을 가하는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우선 이 계획 자체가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한지를 검증하는 작업이 필요했는데요. 이 검증 작업에서는 제너럴 일렉트릭, 캘리포니아 대학교 소속의 로런스 방사선 연구소, 노스 아메리칸 에비에이션, 콘베어, 찬스보트 에어크래프트 등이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이들 기업과 연구소의 분석 결과 요구된 성능을 갖춘 미사일의 개발은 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왔죠. 이러한 사전 단계의 긍정적인 결과를 바탕으로 천구백육십일 년 찬스보트 항공사가 시제품 제작을 맡아 본격적인 개발에 착수하게 됩니다. 이때 미국 국방부는 개발자들에게 매우 까다로운 조건들을 부과했죠. 가장 먼저 요구된 것은 미사일이 발사 후 고도 십일 킬로미터까지 상승하고 그 다음에는 음속의 삼 점 오 배, 즉 마하 삼 점 오의 속도에 도달해야 한다는 것이었는데 이것은 과제의 전반부에 불과했습니다. 후반부의 과제는 약 백오십에서 삼백 미터의 저고도로 소련의 방공망을 돌파한 뒤 적의 후방시설을 공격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공격에서는 최소 열여섯 발의 핵탄두가 투하되는 것이 전제로 되어 있었고요. 불을 내뿜고 죽음의 방사선을 뿌리며 저공비행하는 드래곤이 그 포효만으로도 가는 길에 있는 모든 것을 파괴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게다가 그 드래곤은 공포에 질려 혼란에 빠진 사람들 위로 모든 것을 파괴하는 폭탄을 쏟아붓는 것입니다. 이 광경은 그 어떤 강렬한 스릴러 영화보다도 훨씬 압도적인 규모 아닐까요? 하지만 당시 미사일 개발자들 중에서 자기들이 만든 무기로 어떤 결과가 벌어질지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해결해야 할 구체적인 기술 과제가 눈앞에 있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섭씨 오백 도 이상의 고온을 장시간 견뎌낼 수 있는 미사일 본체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이런 본체 제작에는 초고온에도 버틸 수 있는 니켈 합금인 레네 사십일이 선택되었습니다. 또 원자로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력한 방사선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엔진 내부의 부품들은 금으로 코팅되어야 했죠. 초저고도로 자유롭게 비행하려면 지형을 따라 날 수 있는 항법 장치를 미사일에 탑재해야 했습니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위성 항법 시스템 같은 건 전혀 존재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 계획을 위해 새로운 시스템이 개발되었고, 지도에서 얻은 지형 데이터를 미사일 내부의 메모리에 저장해 활용하는 방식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지문 방식 시스템은 나중에 터컴이라는 항법 기술로 발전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미사일을 위해 만들어진 시스템은 지금도 순항 미사일에 그대로 쓰이고 있으며 메모리에 저장된 지형 정보와 실제 지형을 비교하면서 비행 경로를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겁니다. 하지만 개발자들은 여기서 훨씬 더 어려운 문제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세계 최초의 원자력 램제트 엔진을 개발하는 일이었습니다. 같은 해인 천구백육십일 년 토리 투 에이라는 이름의 시제품이 실제로 제작되어 테스트에 들어갑니다. 외형이 마치 옛날 증기기관차처럼 생긴 이 놀라운 시제품은 밀폐된 시험시설 안에서 고온 상태를 인위적으로 재현해 테스트하는 방식으로 실험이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렇게 위험한 장치를 실제로 하늘에 띄운다는 건 그 당시엔 상상도 할 수 없었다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원자로를 통과하며 방사능에 오염된 공기를 안전하게 밖으로 내보낸다는 건 말 그대로 엄청나게 까다로운 과제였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시험을 하다가 네바다 사막 전체가 방사성 물질로 오염되는 사태는 개발자들도 결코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천구백육십사 년까지는 미사일에 실을 수 있을 만큼 작고 완성된 형태의 엔진 시제품이 고정된 상태에서의 실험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 토리 투 씨 엔진의 작동 테스트는 미리 오백사십사 톤의 공기에 삼에서 칠 메가파스칼의 압력을 가하고 온도를 약 사백칠십 도까지 높인 특수시험실에서 실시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 엔진은 핵연료의 온도를 약 천사백 도 수준으로 유지한 채 삼 분 동안 안정적으로 작동했죠. 이 엔진의 길이는 이백육십오 센티미터, 직경은 백사십이 센티미터로 미사일에 장착하기에 딱 알맞은 크기였습니다. 또 원자로의 통로에는 총 오십구 점 구 킬로그램의 우라늄을 넣을 수 있었고요. 즉 토리 투 씨 엔진의 성능은 거의 완벽했고 비행을 위한 준비는 사실상 마무리된 상태였던 거죠. 하지만 플루토 계획을 무너뜨린 건 기술적인 문제들이 아니라 정치적 판단과 인간의 양심이었습니다.
플루토 계획은 왜 중단되었을까? 플루토 계획은 천구백육십사 년 그 해에 공식적으로 중단되었습니다. 이는 어쩌면 너무도 당연한 결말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이 프로젝트가 미국과 소련 같은 주요 적대국뿐만 아니라 인류 전체의 위협이 된다는 사실을 미국의 장군들조차 인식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슬램의 비행 자체는 전 지구적 핵전쟁이 일어난 뒤 벌어질 묵시록의 제이 단계에 해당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제일 단계란 서로의 핵시설을 먼저 파괴하는 상호 확증 파괴를 말합니다. 하늘을 나는 체르노빌을 활용해 그 다음 피해를 가중시키고 특정 지역 전체를 방사능에 오염된 황무지로 만드는 건 군사적 관점에서도 거의 무의미했습니다. 게다가 이런 무기를 실제로 시험하려면 자국의 광대한 영토를 방사성 물질로 오염시키는 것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만약 시험 도중에 사고라도 발생한다면 그 피해 규모는 상상만 해도 아찔할 정도였죠. 게다가 평시라 해도 슬램의 군사기지에서 상시 전투준비 상태로 두는 것 자체가 모든 정비 인력을 피폭 위험에 노출시키는 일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미사일의 모든 부품을 분해해서 따로따로 복원하는 건 역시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미사일 조립을 마칠 무렵이면 전쟁은 이미 끝나 있을 테니까요. 이 발사 준비 기간과 관련해서 플루토 계획이 취소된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를 이야기해야겠는데요. 사실 천구백오십 년대 말 미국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즉 아이씨비엠 개발에서 눈부신 진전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런 미사일들은 매우 높은 정확도로 목표를 타격할 수 있었고 시속 이만 사천에서 이만 육천 킬로미터, 즉 마하 이십에서 이십이라는 궤도 속도에 육박하는 엄청난 속도로 비행이 가능했습니다. 미국 최초의 실전용 아이씨비엠인 에스엠 육십오 아틀라스는 천구백오십칠 년에 첫 시험 발사를 마쳤고 천구백오십구 년에는 정식으로 배치되었습니다. 이 미사일의 사거리는 만 사천오백 킬로미터, 탑재 중량은 삼 점 칠오 톤에 달했습니다. 초기 아이씨비엠의 발사 준비 기간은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였지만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에 미니트맨 고체 연료형 미사일로 오면서 이 시간은 불과 이에서 삼 분으로 대폭 줄어들었죠. 그래서 미국이 플루토 계획을 포기한 이유는 인도주의적 판단 때문이라기보다는 냉정하고 현실적인 전략적 판단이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부레베스트니크의 부활. 러시아의 선전에서 기적의 미사일은 시대를 막론하고 늘 필요로 되어 왔습니다. 그런 미사일은 이름부터 위압적이지만 정작 검증은 부실하고 보는 사람들에게 공포와 자부심이 뒤섞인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바로 그 역할을 맡기 위해 다시 등장한 것이 바로 부레베스트니크였습니다. 이 미사일은 순항미사일로 원자력을 동력으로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그 임무는 러시아가 더 이상 물리법칙도 상식도 국제규범도 따르지 않는다는 것을 세계에 보여주는 데 있습니다. 이후 곧 밝혀진 사실은 이 미사일이 소형 원자로를 탑재한 채 사실상 무제한 거리 비행이 가능한 무기라는 점이었죠.
러시아는 이 미사일에 나인 엠 칠삼공 부레베스트니크라는 명칭을 붙였습니다. 이후 확인된 바에 따르면 이런 미사일의 아이디어는 무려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해 미국의 플루토 계획에 대응하기 위해 소련은 코드명 사칠오로 불리는 원자력 항공기 개발 계획을 시작했죠. 다행히도 지금까지 러시아는 부레베스트니크에 대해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러시아는 이 미사일의 시험 발사를 열세 차례나 시도했지만 그중 단 한 번만 부분적으로 성공했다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일부 미사일은 바다에 추락했고 나머지는 발사 도중 폭발하거나 아예 이륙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최근 확인된 실패 사례 중 하나는 이천십구 년 팔월 팔일에 벌어진 사고인데요. 그날 아르한겔스크주에 위치한 군 실험장에서 부레베스트니크 개발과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순항미사일이 폭발했습니다. 이 폭발로 다섯 명의 전문가가 사망했고 세베로드빈스크에서는 환경 방사선 수치가 즉시 최대 열여섯 배까지 치솟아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가을 러시아의 독재자는 거대한 성과가 있었다며 이를 공식 발표했죠. 시월 이십일일 미사일이 원자력 추진으로 약 열다섯 시간 동안 비행했고 그 거리는 약 만 사천 킬로미터에 달했다고 말한 겁니다. 하지만 그 승리 선언 뒤에는 결코 밝히고 싶지 않은 불편한 진실이 숨어 있었죠. 모스크바는 원자력 추진 미사일이 실제로 비행했다고 주장하지만 서방의 방사능 감지 시스템에서는 작동 중인 하늘을 나는 원자로가 남겼을 법한 명확한 방사능 흔적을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위성이나 국제 감시 네트워크 역시 어떤 이상 징후도 포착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두 가지 중 하나인데요. 물리법칙이 갑자기 러시아 보도자료의 말에 복종하게 되었든가, 아니면 러시아가 세계 앞에 과시한 건 미래의 무기가 아니라 티비용 모형에 불과했고 원자력 추진이란 말도 그냥 허풍이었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이러니한 점은 이 모든 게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하늘을 나는 원자로라는 무기의 존재 의의는 여전히 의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순항미사일은 낮은 속도로 오랜 시간 비행해야 하다 보니 적에게 들킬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 목표에 도달하기도 전에 확실히 격추당하게 될 테니까요. 물론 미사일을 쏜 나라의 영토는 얼마든지 방사성 물질로 오염시킬 수 있긴 합니다. 이런 점에서 크렘린의 태도는 놀랍도록 일관되어 있습니다. 이성적인 설득이 안 먹힌다면 차라리 허황된 공상으로 위협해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공상은 아무도 진위를 확인할 수 없는 것이어야만 하죠. 이건 마치 정치에서 냉소주의를 가르치는 교과서나 다름없습니다. 미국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플루토 계획을 폐기한 건 평화주의에 눈을 떴기 때문이 아니라 그 무기가 자국민을 포함한 모든 인류에게 위험하다는 걸 장군들조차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세기의 러시아는 냉전 한복판에서조차 버려졌던 최악의 아이디어를 거창하고 세상에 없는 첨단 전략 무기처럼 포장해 부활시킨 겁니다. 그 이름이 바로 부레베스트니크, 폭풍이 오기 전 하늘에 나타난다고 전해지는 새의 이름이죠.
하지만 지금 이 폭풍은 단 하나뿐입니다. 바로 끝도 없이 이어지는 과장된 언사들과 혹시 진짜로 쏘는 거 아니야? 라는 긴장감을 조장하는 위협이죠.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